Young Park's in trouble. Young Parks가 있습니다. Is in trouble. 문제에 빠졌습니다. The police, 경찰들이 arrested, 체포했습니다. Him, Young Park를. When he handed over, hand over, 넘겨주다. The bond, bond, 채권. 그 채권들을 넘겨줄 때, 넘겨주었을 때. Can you believe it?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 사실을? Hello? 여보세요? I broken, break, broke, broken. 깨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말을 끊었습니다. Breathlessly, 조용히. 숨이 없을 정도니까요. 조용히. 그리고 숨가쁘게 라는 뜻도 있습니다. Look here. 여기 좀 보세요. 이보세요. This isn't Mr. Gatsby. 이 전화기를 쓰고 있는 사람이 Mr. Gatsby가 아닙니다. Mr. Gatsby is dead. Gatsby 씨는 사망했습니다. 돌아가셨습니다. There was 있었습니다. A long silence. 긴 침묵이. On the other end. 그 나머지 끝에. Of the phone. 전화기에. 닉 캐러웨이가 전화하고 있고 그 나머지 끝에 슬래글이라는 사람이 전화하고 있습니다. 그 슬래글의 전화기에 긴 침묵이 있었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suddenly, 갑자기 the connection, 그 연결이 was broken, 끊겨졌습니다. Break, broke, broken. 과거 분사 앞에 비동사 수동태, 끊어졌습니다. I think, 내 생각에 it was, 그것은 이었습니다. On the third day, 세 번째 날에였습니다. That 돼요. A wire, 한 전보. Sign, 사인하다, signed, 사인된 전보. Henry C. Getz, Henry C. Getz라고 사인된 전보가 arrived, 도착했던 것은 from a town, 한 마을로부터 the Midwest, 미국 중서부에 있는. It said, 전보가 말했습니다. 전보에 적혀 있었습니다. 적혀 있다라고 be written을 쓰는 경우는 매우 딱딱한 경우입니다. 보통은 전보가 말하다, 전보가 읽어주다. 이 정도로 씁니다. 그 전보가 말했습니다. 전보에 적혀 있었습니다. Only, 고작, that 적혀 있는데요. The sender, 보낸 사람이 was leaving, 떠나고 있다, 떠날 것이다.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뭐뭐 하고 있다라고 쓰는 영어식 습관입니다. 떠나고 있다고, 떠날 거라고. Immediately, 즉시. And ask for, ask 뒤에 for가 나올 때 뭐뭐를 요청하다. 그리고 요청했습니다. For the funeral, 그 장례식을 to 뭐뭐 하도록. Put off, 연기하다. Put, put, put. 여기서는 과거 분사의 put입니다. 그리고 앞에 비동사가 있죠. 수동태입니다. 연기되어지도록 요청했습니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he came, 그가 올 때까지. It was Gatsby's father. 그것은 다름 아닌 개츠비의 아버지였습니다. Serious. 진지한 표정을 가지신 old man, 나이 드신 분이셨습니다. Very helpless, 도움을 줄 수도 없고 도움을 받을 수도 없는 무기력한. And unhappy, 슬픈 분이셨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영어는 앞에 한 부분만 그것은 이었습니다. 이 부분만 한국말하고 딱 떨어지고요. 나머지는 그냥 탁탁 던지는 식입니다. 그것은 개츠비의 아버지였습니다. 진지한 표정을 가지신 어르신, 매우 무기력하고 슬픈. Wearing, 입고 계시는. Long, 길고 cheap, 값싼. Overcoat, 오버코트를. In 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Warm, 따뜻한 September, 9월의 날에도 불구하고. I took, take, took, taken, 나는 데려갔습니다. Him, 개츠비의 아버지를 to the room, 그 방으로. 장소가 나온 다음에 where는 뒤에 있는 말들이 앞에 있는 장소를 설명하는 관계부사라고 합니다. His son, 그의 아들이 lay, lie, lay, lay, 누워 있었던 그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And when he came out, 그리고 개츠비 아버지가 나오실 때 there was, 있었습니다. Tears, 눈물들이 on his face, 그의 얼굴에는. He had reached, 그는 도달해 있었습니다. An age, 한 나이에 도달해 있었습니다. 똑같은 관계부사인데요. 이 나이를 하나의 장소로 본 겁니다. 어떤 나이? Death, 죽음이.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아닌.
더 이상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나이. The quality, 그 특징을. 원래는 품질인데요. 죽음이 무슨 품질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특징이라고 해석했습니다. Of horrific, 끔찍한. Surprise, 놀라움. 사람이 죽으면 죽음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놀라워하죠. 근데 이분은 돌아가신다 해도 그렇게 사람들을 놀래키지 않을 나이, 매우 나이가 든 나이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 나이에 도달해 계셨습니다. 매우 연로하셨습니다. And he looked around. 그리고 개츠비의 아버지가 둘러보았을 때 him, 자기 자신 주변을, now, 지금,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and saw, 보았을 때, the large, 크고, beautiful, 아름다운 rooms, 방들을, of Gatsby's mansion, 개츠비의 저택에. I could see, see, 보다, 봐서 알다. 나는 봐서 알 수 있었습니다. Is beginning, 그가 시작하고 있다고. To feel, 느끼기를, proud, 자랑스러워하는. 자랑스럽게 느끼기 시작하고 있다고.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슬플 뿐만 아니라 자랑스러워하는 마음도 느끼기 시작하고 있다고. I didn't know. 저는 몰랐습니다. What you want. 아버님이 무엇을 원하실지. Mr. Gatsby, 개츠비 씨. Gets, 개츠비가 아니고 Gets가 제 이름입니다. Mr. Getz, I thought, 저는 생각했습니다. You might want, 아버님이 원하실 수도 있다고. To take, 데려가는 것을, 가져가는 것을, the body, 개츠비의 시신을 west, 서쪽으로. He shook his head. Shake, shook, shaken. His head, 그의 머리를 옆으로 가로저었습니다. Jimmy, 개츠비의 원래 본명이죠. 지미는 always liked, 항상 좋아했습니다. It, 그것을 better, like better, 더 좋아하다. Down east, 이쪽 아래 동쪽을 더 좋아했습니다. Were you a friend? 당신이 친구였나요? Of my boys? 제 아들의 점 S가 뭐뭐의 것입니다. 개츠비의 친구들 중에 한 명의 의미가 됩니다. 미스터 지금 말씀하시는 우리 선생님께서 We are close friend. 우리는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He had, 제 아들은 갖고 있었어요. A big future, 큰 미래를. Ahead of him, 뭐뭇 앞에. 그 자신 앞에. If he had lived, 점 뒤가 had입니다. Had ed인데요. If 다음에 had ed는 과거에 대한 가정입니다. 저희 나라는 가정법을 면만 붙이면 되는데 영어에서는 과거에 이미 끝나버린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정할 때 꼭 had ed를 씁니다. 만약 그가 살았더라면 그가 살지 못했는데. He'd have been 점 뒤 would입니다. 그는 아마 이었을 겁니다. 이 have been도 원래는 had bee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had ed하고 같은 모양을 씁니다. 근데 조동사 뒤에 붙어서 원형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는 아마 이었을 겁니다. A great man, 훌륭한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개츠비에 대해서 great라는 단어를 쓰는 경우가 처음 등장합니다. 이 책의 제목이 Great Gatsby니까요. He'd have helped, 점 뒤 would. 그는 아마도 도왔을 겁니다. Build, 짓는 것을, 만드는 것을. Help는 뒷동사 앞에 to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그러죠. Up, 지어 올리는 것을, the country, 우리나라를. That's true. 맞아요. I said, 나는 말했습니다. Uncomfortably, 불편하게, 불편해하면서. I took him, 나는 데려갔습니다. 아버님을. To one of the bedrooms, 그 침실들 중에 한 침실로. 장소가 나오고 where, 장소를 설명합니다. 그곳에서. And there fell, fall, fell, fall은 그는 떨어졌습니다. Asleep, 잠든. 떨어져서 잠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잠에 떨어졌습니다. At once, 즉시. Immediately. 매우 연로하셨기 때문에 금세 잠이 드셨습니다.